경기가 나쁘다고 하기도 좋다고 하기도 어렵다. 이 상태가 바로 중간 국면이다. 침체는 아니다. 하지만 회복도 아니다. 경제학적으로는 방향성 상실 국면이다. 지디피는 버티고 고용도 유지된다. 그런데 체감은 다르다. 이유는 간단하다. 경제가 위로 갈 힘도 아래로 떨어질 충격도 모두 부족하기 때문이다. 이 시기엔 지표는 안정적이고 사람들은 답답하다. 그래서 경기 안 좋다는 말보다 뭔가 애매하다는 말이 많아진다. 중간 국면은 숫자보다 느낌이 먼저 말해주는 구간이다. 중간 국면의 핵심은 비정렬이다. 물가는 둔화된다. 하지만 목표에는 못 간다. 금리는 높다. 하지만 더 올리기도 어렵다. 고용은 유지된다. 하지만 생산성은 둔하다. 이걸 지표 간 괴리라고 부른다. 각 지표가 같은 방향을 보지 않는다. 그래서 정책도 시장도 결단을 못 내린다. 이 상태에선 호재도 악재도 결정타가 되지 않는다. 경제는 계속 버티지만 앞으로 나가지 못한다. 그래서 시간만 흐른다. 이게 중간 국면이 길어지는 구조다. 이 시기의 행동 키워드는 보류다. 기업은 투자를 미룬다. 가계는 소비를 늦춘다. 이건 공포가 아니다. 대기 전략이다. 경제학적으로는 옵션 가치의 증가다. 지금 결정하기보다 기다리는 게 유리하다고 판단한다. 이때 한계 소비 성향 엠피씨는 낮은 상태로 고착된다. 돈은 있다. 하지만 쓰지 않는다. 그래서 시장엔 현금이 많아 보이는데 체감은 춥다. 중간 국면은 부족의 시기가 아니라 정지의 시기다. 많이 나오는 말이 있다. 정책이 안 통한다. 하지만 정확히 말하면 아직 도착하지 않았다. 정책에는 시차래그가 있다. 금리 정책은 수개월 뒤, 재정 정책은 일 년 이상 뒤에 효과가 나타난다. 중간 국면에선 이 시차가 가장 크게 느껴진다. 그래서 정책은 있는 것 같고 효과는 없는 것 같다. 이 괴리가 체감 피로를 키운다. 하지만 이 구간은 정책 실패가 아니라 시간의 문제다. 중간 국면은 가장 답답한 시기다. 폭락도 없고 급반등도 없다. 하지만 이건 실패가 아니다. 과도기다. 불확실성이 완전히 정리되기 전 경제가 숨을 고르는 구간이다. 이 시기엔 기회도 위험도 천천히 온다. 그래서 판단이 중요하다.
중간 국면을 이해하면 조급해지지 않는다. 경기는 멈춘 것처럼 보여도 다음 국면을 준비 중이다. 애매한 시기는 가장 설명이 필요한 시기다.